삼일운동 백주년 기획 보도 순서입니다. 국립 대전현충원에 친일파를 비롯한 반민족 행위자가 안장돼 있어 논란이 끊이지 않았는데요. 순국선열이 잠든 국립묘지에 친일 반민족 행위자가 최소 28명이나 묻혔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김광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1940년대 일제의 괴뢰국인 만주군 장교로 활동한 김영택, 광복 이후 무공훈장을 세 차례 받아. 1년 전 국립대전현충원 장군묘역에 안장됐습니다. 이곳은 애국지사 묘역과 불과 도로 하나를 사이에 두고 떨어져 있습니다. 민중당 대전시당과 민족문제연구소 대전지부는 친일 임명사전 등 각종 자료를 바탕으로 국립대전현충원에 안장된 5,700여 명을 조사한 결과 친일 반민족 행위자가 최소 28명이라고 밝혔습니다. 백범 김구 선생의 암살 배우로 지목된 김창룡과 국립군을 공격하던 간도 특설 대원 등 군인 출신이 24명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친일 반민족 행위자들과 애국지사들이 이와 같은 불편한 동거를 언제까지 두고 볼 것인가? 친일 행적이 있어도 안장 조건만 갖추면 현충원에 묻힐 수 있고 이장도 시킬 수 없는 국립묘지법이 시급히 개선돼야 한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어, 범죄 사실이 있는 자는 금지하고 안장을 금지하고 있는 것과 같이. 친일 행적이 드러난 자는 국립묘지에 안장할 수 없는 그런 법 개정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반민족 행위자의 강제 이장 규정을 담은 국립묘지법 개정안이 국회에서 다섯 건 발의돼 있지만 한 건도 국회 문턱을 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광현입니다.